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대구 경북을 비롯한 전국 위탁 의료기관에서 칠십사 세 이하 고령자 백신 접종이 오늘 일제히 시작됐습니다.
정부가 백신 접종을 독려하고 있지만 지역의 예약률은 여전히 낮아 접종 장려 정책과 함께 불안 해소를 위한 대책도 마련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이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네 병원을 찾은 어르신들이 예진표를 작성하고 곧이어 한 명씩 접종실로 향합니다.
몸의 전반적인 상태는 괜찮으시죠?
건강 상태를 재차 확인하고서야 백신을 접종합니다.
약 일 년 반 동안 고생하고 나니까 그, 그 시절이 그립고 빨리 전부 동참, 같은 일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순다섯 살에서 일흔네 살 사이 고령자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일 차 접종이 시작된 첫날, 대구 경북 지역 접종 대상자 칠십구만 명 가운데 오늘 하루 삼만 오천여 명이 접종을 마친 것으로 추산됩니다. 잔여 백신을 실시간 확인해 당일 예약 접종할 수 있는 온라인 시스템도 시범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네이버에서 잔여 백신을 검색하거나 카카오톡 잔여 백신 탭, 카카오맵 등을 이용하면 됩니다.
어르신들의 사전 예약과 예방접종에 자녀 등 가족분들께서는 관심을 갖고 살펴주시길 거듭 당부드립니다.
백신 접종이 본격화했지만 오늘 영 시 기준 접종 예약률은 대구 오십 점 육 퍼센트, 경북 오십육 점 구 퍼센트로 전국 평균인 육십이 점 일 퍼센트를 밑돕니다. 정부의 방역 완화 유인책에도 지역민들 사이에서 백신 부작용에 대한 불안감이 완전히 가시진 않은 상황.
가짜뉴스들이 많이 이제 기승을 부리는데 이런 것들을 바로잡고 어, 제대로 된 정보를 제때에 알리는 그 행정당국의 노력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불안감 해소 대책과 함께 백신 장학금이나 교통비 지원 등 자치단체 차원의 경제적 유인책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지은입니다.